청년 취업방송 그란데TV 유시민에게 배우는 토론 면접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오늘도 한국에이치알진단평가센터의 박재림 대표님 모시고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우! <laughs> 네.
네. 네, 오늘은 일곱 번째 시간으로 이제 소제목을 들리지 않아도라고 이렇게 잡았는데, 네, 그 뒤에 부분에 이제 숨어 있는 거는 들리지 않아도 듣는다.
네. 들리지 않아도 듣는 척을? <laughs> 네.
그러니까 들리지 않는 어떤 그 소리까지 듣는다.
네.
뭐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일단 그 유시민 작가와 그 사회자, 예, 사회자가 누구죠?
네.
그 김구라 씨, 예, 예, 그 대화 내용을 이렇게, 이렇게 이제 보시면, 예, 이 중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 요거 그냥 이렇게 넘어가도 된다 이거죠.
네, 네, 네. 네.
예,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이제 요 당시 상황은, 어, 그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하고 나서 처음으로 유엔 총회에 가가지고 국가 원수로서 연설을 할, 하기 이제 직전에 이 방송 그 대화를 했던 그런 시점입니다.
네.
시점상으로는. 그러니까 이제 그 관심이 뭐였냐면 대통령이 유엔 총회에 가가지고 어떤 연설을 할까, 어떤 메시지를 세계 뭐 시민사회에다가, 그러니까 세계에다가 전, 전, 이 전달을 할까, 이런 것이 굉장히 어, 궁금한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이제 유시민 작가가 내가 대통령이라면 뭔 얘기를 할까, 이렇게 상상을 해봐야 돼요 라고 얘기를 하는 요 대목하고, 또 요거는 이제 다른 이제 그 토론에서 나온 것이지만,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이렇게 하야 위기에 이렇게, 그러니까 탄핵 위기에 몰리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정무수석이라면 이런 식으로 추상적으로 얘기하면 안 되고, 내가, 제가 저, 정무수석이라면 대통령에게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어드바이스를 하겠습니다라고 얘기하는 이런 대목입니다.
아. 네. 어떻게 보면 내가 면접관이라면, 내가 뭐 서류 평가자라면 이렇게 뭐 if I 많이 <laughs> 들어보는 네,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예, 예. 네. 예. 그래서 첫 번째 그 자료 화면에 나오는 요 얘기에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이제 두 가지를 밑자락을 깔아둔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어떤 본론적인 얘기를 하기 직전에 내가 하려고 하는 얘기의 기본적인 성격과 속성은 이런 것이다라고 자락을 깔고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굉장히, 어, 뭔가 이렇게 차원 높은, 수준 높은 어떤 대화의 방식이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 유시민 작가가 얘기했던 거는 첫 번째는 뭐냐면 여기가 유엔 총회, 유엔 회원국의 국가원수 혹은, 아, 국가원수를 대리하는 외교수장들이 모이는 자리다.
네. 네. 네.
라고 일단 전제를 합니다.
음, 네네네.
예.
그렇습니다.
네.
어.
그럼 이게 무슨 얘기냐? 그러니까 그 자리의 성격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자리의 성격을.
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이제 대통령이라면 뭔 얘기를 할, 해야, 아, 할까 이런 상상을 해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대통령의 관점에서 우리가 대통령의 관점이 돼가지고 지금 이 유엔 총회라고 하는 것에 내가 간다라고 하는 이런 어떤 그 몰입이죠, 몰입. 그 상황에 어떤 몰입을 해가지고 한번 그런 관점에서 이 사안을 들여다보자.
음.
그러면 이럴 것이다.
음.
라고 하는, 아, 크게 보면 하나는 관점, 하나는 그 자리의 성격, 이런 것들을 이제 짧, 아주 짧은 멘트죠. 아주 짧은 멘트지만, 그렇죠.
네네네. 내가 대통령이라면.
아주 짧은 멘트지만 그렇게 밑자락을 깔면서 이제 얘기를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예.
예.
그쵸.
그게 이제 굉장히 그 중요하고, 그게 뭐냐? 지금 오늘 얘기하려고 하는 역지사지의 관점에서 어떤 그 사안을 바라본다든지, 역지사지의 관점에서 그 관점이 드러나게끔 뭔가 그 토론에서 멘트를 하고 자기 주장을 하고 이렇게 하는 그런 스킬을 이제 이 대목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배워야 된다, 이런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네. 음.
좀 더 어떤 사안을 주의, 주의 깊게 어떤 맥락적인 상황이라든지 어떤 사안 이런, 이런 것들을 좀 더 주의 깊게 접근하고 다루려고 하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느낌을 당연히 이제 전달해 줄 수 있겠죠.
음.
근데 주의 깊게 내지는 신중하게 다각도로 그렇게 이제 사안이나 어떤 사물을 갖다가 짚어보려고 하는 그런 행동이 몸에 배어 있는 사람으로 비춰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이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제 그 요지에 해당되는 건 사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가장 낮은 단계의 것은 들리는 것도 못 듣는 거는 영향이 없는 거죠.
네.
근데 그런 이제 일반 원칙을 의 어떤 그 일반 원칙에 따라서 이 문제를 보면 들리는 것도 못 듣는 사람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사실 주, 주위에서 많은 얘기들이 이렇게 그 들리는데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를 못 듣는 그런 사람은 아주 역량이 낮은 거고, 예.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그러니까 들리는 것을 뭔가 좀 이렇게 다르게 듣는 사람이 있는 거고, 들리는 것은 잘 듣는 사람이 있는 거고, 예. 들리는 것을 잘 알아듣는 사람이 있는 거고, 가장 높은 단계의 어떤 역량이다라고 하는 것은 들리지 않아도 잘 알아듣는 사람. 그러니까 저 사람의 입장이 돼보려고 하는 사람이 이 단계에 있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역지사지의 관점을 이렇게 보여주고 드러낸다라고 하는 것은 매우 높은 수준의 어떤 역량을 이 사람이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왕왕 보여주는 그런 이제 평가의 이제 잣대가 되고 지표가 된다, 이런 얘기인 거고요.
어떻게 보면 뭐 유시민 작가님은 내가 만약에 대통령이라면 이었지만 우리 또 지원자들 입장에서는 뭐 누군가의 이야기를 듣고 저라도 그런 상황이라면 이라거나 아니면은 아 너무 이해가 되고 만약에 저였다면 이렇게 했을 것 같습니다 라거나 이런 키워드들로 표현할 수 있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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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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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떻게 오늘도 저희 박재림 대표님이 좋은 말씀 이만큼 풀어주시고 갔습니다.
음,
어, 박수 부탁드리고.
음. 정말 이만큼 풀어줬어요.
아, <laughs> 그럼요.
요만큼 풀었어.
<laughs> 근데 역량에도 단계가 있다라는 게 아마 지원자들 입장에서는 아 그냥 내가 사이좋게 지내는 거 아니면은 그냥 잘 듣는 거 외에도 더 그 이상의 행동을 좀 보여줘야 되겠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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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여기 추가로 잠깐 그 말씀을 드리면, 예, 끝내기 전에 진짜 이거는 중요.
어떻게 보면 지원자분들이 음. 과연 내가 그동안 했었던 것들이 높은 차원의 역량이었나, 정말 역지사지하면서 다른 사람을 이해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나 라고 또 생각할 수 있는 에피소드였을 것 같고요.
음.
여러분들의 좋아요는 우리에게 힘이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댓글은 아래 부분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확실하게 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